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말씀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한 사람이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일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clears throat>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요한복음에서는 이 기적이라는 단어 대신에 표징, 즉 표적이라는 단어가 사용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눈에 보여지는 그 현상 너머에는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본질이 있다는 것을 사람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해 표적, 즉 표징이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 9장에서는 이 전장인 8장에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구체적인 예시로 태어날 때부터 보지 못한 맹인된 사람을 고쳐주시는 표적을 보여주십니다. 즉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역시 맹인된 이 사람을 고쳐주심으로써 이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과연 어떤 분이신지를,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구체적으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또 보여주시는 장면이 바로 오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역시 이 빛 되신 주님을 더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시던 중에 태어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 앞을 지나가게 되었는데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랍비님, 이 사람이 이렇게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 되었는데 이게 누구 죄 때문입니까? 자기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그 부모가 지었던 죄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맹인이 되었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고난을 주실 때 아무 이유 없이 고난을 주신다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자들 역시도 이 맹인에게 당연히 어떤 무슨 죄가 있기 때문에 날 때부터 앞을 못 보게 되었을 것이라는 이런 인과응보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던 그런 때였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자들의 이 질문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듭니까? 우리도 생각하기를, 아, 예수님께서 이 어려운 질문에, 이 난해한 질문에 과연 무엇라 답하실까? 솔직히 우리도 이 제자들처럼 궁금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에게도 역시 인정하고 싶지는 않지만 이런 인과응보적인 생각들을 우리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물론 여러분, 이 세상의 죄는 우리의 첫사람이었던 아담의 범죄 이후에 이 세상의 질병과 고난이 시작된 것은 당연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죄로 인해서 우리 인간에게 고난과 질병, 힘든 일들이 시작된 것은 물론 사실이지만, 그러나 성경은 구체적으로 어떠어떠한 죄 때문에 이런 재앙과 이런 고난이 왔다라고 고난과 죄에 대한 그 인과관계를 정확하게 제시하고 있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큰 예로 우리가 욥기서를 보면 하나님 앞에서 정말 흠이 없었고 순전했던 이 욥이 하루아침에 완전히 망하게 됩니다. 진짜 너무하다, 이렇게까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욥은 건강까지도 자식까지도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하루아침에 완전히 길거리에 나앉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참담한 소식에 놀란 그의 친구들이 이 욥을 위로하기에 그에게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들이 위로하기에 욥을 찾아왔지만 결국 그들은 너에게 닥친 이 모든 재앙들을 생각해봐라. 결국 이런 모든 것들은 너의 죄 때문이다 라고 이 욥을 정죄했고, 여기에 아니다, 자신을 정죄하는 그 친구들에게 맞서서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는 이 욥 사이에 긴 설전이 벌어지고 있는 내용이 바로 욥기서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욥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욥을 치셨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그 욥의 참담한 고난들이 그의 죄로 인해서가 아님을 이미 욥기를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짓는 죄로 인한 고난은 성경에 많이 나타나 있기도 합니다. 사사기만 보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계속해서 반복되는 이 죄를 벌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방 국가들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하셨고, 또 출애굽기나 민수기 말씀에서도 내가 아버지의 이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할 것이다 라는 이 말씀도 있지만, 이런 말씀만으로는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과 힘든 일들과 이 모든 불행의 원인이 우리의 죄 때문이다 라고 단순하게 적용시킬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당시 하나님께서 죄를 지으면 벌을 준다는 이런 인과응보적인 생각이 완연했던 사회 분위기상 태어날 때부터 맹인인 이 사람의 경우는 아마도 그 당사자도 그리고 이 맹인을 보고 있던 사람들도 모두가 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궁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물어봤고, 이 질문에 예수님은 답변하시기를, 이 사람이 이렇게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이 맹인된 이유는 본인의 죄도 아니고 그 부모의 죄 때문도 아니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즉, 우리가 겪고 있는 우리의 고난과 우리의 불행들이 어떤 특정한 죄에 대한 형벌이 아니라는 예수님의 분명한 답변이었습니다. 당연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여러분 우리 주위에 보면 죄를 짓고도 정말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만약 어떤 죄에 대한 형벌들이 즉각 즉각 주어지는 것이 일반적이라면 우리 중 어느 누가 이렇게 멀쩡할 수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아닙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모든 불행들이 꼭 형벌적인 의미만은 아니라는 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이 와서 너무 힘든 그때에는 그 고통 때문에 우리가 잘 모르지만 분명 거기에는 그 이상의 숨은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그에게서, 이 맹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고통 중에 있는 그때는 우리가 잘 모르지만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상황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한 과정이고 모두가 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수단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환경에 처해 있든지 너무 어려운 말이지만, 물론 너무 어려운 말이지만 낙심하지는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우리 모두를 사용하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나고 있는 어떤 불행의 원인을 밝히기 이전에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먼저 볼 수 있는 관점을 우리가 가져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 땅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셨을까? 그리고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이 힘든 상황들은 여기에 도대체 어떤 계획이 있는 것인가? 어느 누구도 이 질문에 답을 하기는 어렵지만, 그러나 이 이해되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설령 이 모든 상황들이, 내게 주어진 이 모든 상황들이 힘들고 부당한 것 같고 이겨내기 힘든 것 같다 하더라도, 이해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항상 옳으시다. 그래서 지금은 내가 잘 모르겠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항상 옳으시고 무언가 여기에는 뜻이 있으시다라고 하면서 우리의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우리의 관점, 이 관점이 필요할 것입니다. 정말 어렵지만, 이렇게 하기가 정말 어렵지만 이렇게 해야 하는 우리의 의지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맹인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이 사람의 영혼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맹인을 구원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것이 첫 번째 중요한 목적이고, 두 번째로는 이 맹인을 통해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님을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일입니다. 이게 바로 이 맹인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셨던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똑같습니다. 지금도 제가 선명하게 기억이 나는데요. 여러분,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런데 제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거듭나게 되었던 때는 열심히 말씀 공부를 하고 있었던 20대 후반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이 세상이 완전히 달라 보였습니다. 제게 주어졌던 환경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는데 그 힘들었던 세상이 정말 선명하게 보였고 그냥 아름답게 보였고, 또 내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났는지, 왜 이 세상에 지금 있는지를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뭔지는 모르지만 뭔가가 확실해졌고 뭔가가 확연해졌습니다. 그 경험이 너무나도 신비해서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이것과 똑같이 여러분, 우리 인생에 일어난 최대의 사건은 우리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일이고, 그리고 그 다음은 여전히 우리가 부족하지만 이런 우리를 통해 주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4절에서 때가 아직 낮이다. 낮에 일을 해야 한다. 곧 밤에 올 텐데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낮에 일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말씀에서 말씀하시는 낮은 언제입니까? 5절에 보니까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이 세상의 빛이다. 즉 하늘에 태양이 떠 있는 동안은 우리가 인력으로 낮이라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계신 동안이 바로 영적인 낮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떠나시면 곧 밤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계실 동안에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지금이, 이때가 바로 우리가 일할 낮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이라는 못에 보내셨고, 이 맹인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고침을 받게 됩니다. 눈을 뜨게 됩니다. 여러분, 실로암이라는 이 뜻은 히브리 말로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즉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던 이 맹인이 눈을 떠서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분명히 불가능한 일이지만, 그러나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내심에 순종함으로 상상도 할 수 없는 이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세상에 빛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는 이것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놀라운 일을 보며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기는커녕 서로 갑론을박을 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묻기를, 이 사람이 우리가 보던 이 맹인이 맞느냐? 그렇다면, 맞다면 도대체 이 맹인이 어떻게 눈을 뜨게 되었느냐 하면서 서로 논쟁을 이어가고 있는 여기까지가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이 맹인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우리도 똑같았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 우리 모두는 잘 보고 있다고 우리도 생각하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우리가 그렇게 잘못된 인생을 살아간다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영생, 진리 이런 것에 대해 관심조차도 없었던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빛 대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신 이후로는 진리로 우리를 비춰주시고 인도해 주심으로 우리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바르게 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의 우리가 되었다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설령 현재 우리의 삶이 고달프다 하더라도, 힘들다 하더라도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어떤 일을 행하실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세상으로 보냄받은 우리의 삶을 우리가 잘 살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 모두가 보냄받은 이 세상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은 목장 모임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목장 모임을 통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더 밝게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듬어질 수 있도록 이 모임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그리고 내일부터 열방의 샘이 여러분 이틀간 진행됩니다. 열방의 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전쟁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땅, 그리고 지진으로 고통받고 있는 시리계와 튀르키예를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 이렇게 중보해 주시고 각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